서울대, 카이스트, 연고대, 의학계열 등 명문대에 합격한 학생들이 갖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고들 하죠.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단 한 번이라도 공부에 관한 성취감을 맛본 적이 있는 사람이 심지어 전혀 다른 종류의 공부, 아주 생소한 시험에서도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비슷한 환경과 지능이라고 해도 말이죠. 우리 아이는 학습 성취감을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는 환경에서 공부하고 있나요? 그게 아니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공부는 결국 마음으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권태형 소장입니다. 아이들을 지도하면서 오랜 기간 목격한 참 신기하고 특이한 현상이 있습니다. 바로 매 학년 첫 시험의 반등수, 상대적인 위치죠. 이것이 큰 변화 없이 학년 끝까지 유지되는 현상입니다. 고등부에서 특히 더 강하게 나타나죠. 그런데 신기한 점은 실력의 격차가 그리 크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그 격차를 훨씬 과장해서 느끼고 또 그 생각이 실제 결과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저 친구는 내가 못 이겨 라고 생각하면 정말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냥 기세에 눌린 것처럼 보일 뿐인데 왜 객관적인 성적까지 실질적인 영향을 받는 걸까요? 그 이유는 그냥 기세일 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기세는 자기 효능감의 문제입니다. 나의 능력으로 공부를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다는 자기 자신에 대한 기대감이 바로 자기 효능감입니다. 자기 효능감이 높으면 주어진 공부에 대한 집중도와 지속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와 같이 자기 효능감의 차이는 공부의 양과 질의 차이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러니 자기 효능감에 비례해서 성적과 등수가 결정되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런데 이 자기 효능감은 도대체 어떻게 생겨나는 것일까요? 타고난 성격과 성향인 경우도 있겠지만 타고난 것만으로는 오래 유지되지 못합니다. 아이 스스로 납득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자기 효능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우선 공식적이고 스스로 인정할 수 있는 성취의 직접적인 경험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서울대 등 명문대 합격생들이 공통적으로 많이 갖고 있는 공부에 대한 특이점의 경험이죠. 딱 한 번이라도 치열하게 했던 공부가 좋은 점수와 등수로 이어졌던 경험을 여러분은 해본 적 있으신가요? 저도 물론 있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때 전학 간 학교에서의 첫 시험 등수가 너무 낮게 나와서 스스로 실망한 나머지 혼자 학교에 남아 새벽까지 공부해서 다음 시험 때 무려 전교 등수 백육십여 등을 한 번에 올리고 전교 등수로 올라섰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성적이 오르락내리락 하고 방황도 했었지만 이때의 기억이 평생 공부에 대한 자신감을 심어준 계기가 되었죠. 왜냐하면 내가 노력하면 어찌됐든 뭐든 된다는 스스로도 인정할 수 있는 직접적인 경험이 뇌리에 박혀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누구도 흔들 수 없는 내재된 자신감이죠. 그래서 저는 아이들을 지도할 때 작더라도 이런 경험을 갖게 해주려고 무척 노력합니다. 특히 첫 시험을 강조하죠. 첫 시험 대비에 온갖 노력과 정성을 다하게 지도해 왔던 이유입니다. 이런 성취를 겪은 아이들은 확연히 달라집니다. 스스로에 대한 진짜 믿음이 생기게 되니까요. 이런 경험을 딱 한 번이라도 겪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표현이 딱 들어맞는 상황이죠. 이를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가 그나마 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분야에서 분명한 목표를 아이와 함께 같이 설정하고 최소 이 주 이상의 기간 동안 조금은 힘들게 공부하는 프로젝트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인증시험, 급수시험, 자격시험 등에 도전해보거나 학교나 학원에서의 시험도 목표가 될 수 있겠죠. 계획을 하루도 빠짐없이 완수하는 것도 좋은 프로젝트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목표 자체가 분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도달했을 때 성취감을 크게 느낄 수 있으니까요. 또한 학습 환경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신보다 훨씬 더 잘하는 아이들 사이에서 공부한 아이는 주눅이 들기 쉽습니다. 객관적으로 잘하고 있어도 스스로의 자기 효능감이 떨어져 있을 가능성이 높죠. 이런 경우 많은 칭찬과 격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전에 아이의 수업 환경, 프로그램의 난이도가 아이에게 적정한 것인가, 지나치게 어렵거나 진도가 빨라서 아이의 학습 심리가 위축되고 있지는 않은지 면밀하게 파악해 주셔야 합니다. 공부는 마라톤과 같으니까요. 단기간에 잘하는 것보다 긴 안목으로 꾸준히 달릴 수 있도록 아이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심어주시는 것, 바로 이것이 초중등 시기 정말 필요한 교육이 아닐까요? 공감 가시는 내용이 있으시거나 질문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